안녕하십니까. 아우디 현튜브 김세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세계에서 단 한 번도 화재 사건에 휘말린 적이 없던 전기차 아우디 Q4 e-tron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외관은 블랙 색상의 차량이며 실내는 베이지 시트의 차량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전기차는 왜 불이 안 나고 왜 전기차는 아우디가 탑인지 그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현재 전기차 화재 사건 관련하여 정말 많은 이슈가 돌고 있는데요. 전기차 화재 사건에 예민한 부분도 많지만 최근 엔진 차종에서도 불이 나고 다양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건들이 있지만 아우디의 Q4 차량 세계에서 단 한 건의 화재도 없던 그런 부분을 한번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전기 차량의 수요가 급격히 늘어나고 많은 브랜드들이 급하게 전기 차량을 출시하고 있는 부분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우디를 아시는 고객님들이라면 충분히 아실 텐데요. 아우디의 경우 15년도부터 한국에서 이미 전기 차량을 판매하고 있었으며 전기차에 투자를 한 지 정말 오래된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에 그런 스펙들이 쌓이며 현재로서 다른 브랜드와의 차별적이게 더욱 완성도가 높은 부분들을 보여주는 장점이 있죠. 딥하게 들어간다면 너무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가 있어서 짧게 좀 설명을 드리려 하는데요. 우선 배터리 부분입니다. 아우디의 경우 배터리는 어떻게 보면 승객의 생명과도 연결되는 부분이기도 하기에 감가절감적인 부분이 아닌 LG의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를 공급받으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라고 100% 안전하지는 않습니다. 당연히 배터리의 경우 열폭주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그것을 제어하는 BMS 장치라든지 그 이후에 대처할 수 있는 기술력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저희 아우디의 경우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셀을 공급받고 있으며 그 이후에 배터리 모듈과 배터리 팩 모두 아우디에서 조립을 거쳐 생산되는 아우디만의 배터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주력 배터리의 경우 파우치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단점을 본다면 외부의 물리적인 충격에 약한 점이 있지만 셀의 외부 충격과 열, 진동 보호하기 위한 모듈 프레임을 단단하게 메워싸고 있으며 그런 모듈 프레임에 혹시 모를 열폭주 현상을 제어하기 위한 BMS 시스템과 화재 사건에 대비하기 위한 냉각 시스템 등 각종 제어 그런 보호 시스템을 정확하게 완성을 하며 이런 배터리 관련된 문제를 더욱 안전성 있게 만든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계에서 전기차 화재 사고에 대한 특허를 또 최초로 내었으며 그런 부분에 있어 정말 완벽하게 선보이고 있는 아우디의 Q4 차량을 한번 만나보시죠.
현재 좋은 프로모션으로 진행 중이며 전기차 화재 사건이 한참 이슈인 와중에도 아우디를 잘 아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더욱 빠르게 움직이고 있으십니다. 좋은 기회 잡으셔서 기술을 통한 이 진보로 이어가는 아우디와 함께 하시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